내년은 저 주식시장 상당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보다도 더 어려워지겠어? 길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여요.
안녕하세요. 주코노미티비 허란 기자입니다. 오늘 김영익 서강대 경제대학원 겸임교수님 모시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오월 경기지표가 나왔는데 아이엠에프 이후로 최악의 실적이 나왔어요.
예, 예.
지난번에 저희 프로그램 나오셔가지고 이 분기, 삼 분기 경기 침체의 충격이 심화될 것이다 말씀해 주셨는데 예상대로 안 좋게 나왔거든요.
오월 뭐 산업활동 보셨을 것입니다만은 뭐 소비는 좀 증가했어요.
네.
소비는 증가했는데 생산이 감소했고 그 다음에 투자가 특별히 많이 감소했었죠. 현재 경기를 나타내는 대표적인 게 동행지수 순환변동치라고 있거든요. 그게 이천십칠 년 구월 이후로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경기가 좋아져야 되는데 경기가 좋아지려면은 선행지수 순환변동치가 상승해야 되거든요. 이게 선행지수 순환변동치 저점이 경기 저점에 일 개월, 육 개월 선행해요. 근데 이게 오 개월까지 떨어졌습니다. 이걸 보면은 당분간 경기가 좀 더 나빠질 수 있다. 예, 그리고 제가 이제 가장 우려하는 게 재고일 지수라고 있어요. 이 재고일 지수가 뭐냐면은 기업들이 상품을 만들어 가지고 파는 걸 출하라고 그러는데 출하에 비해서 재고 얼마나 높은가. 이게 백이십구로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 아이엠에프 때 백사십까지 올라갔었어요.
역대 최대치인가요?
구십칠 년 외환위기 때. 예, 근데 그 이후로 최고치입니다. 우리 기업들이 지금 재고를 너무 많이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오월까지 통계로 보면 우리 경기 아주 나쁜데요. 근데 유월 달에 한국에서 발표하는 소비심리, 그 다음에 기업 실사지수 비에스아이라고 그러죠. 이거는 약간 고개를 들었습니다.
아, 한마디로 심리는 조금 괜찮아진 측면이 있는 거네요.
예.
왜 그런 거예요? 경기는 실제는 안 좋은데 심리가 나아진 이유가 있을까요?
심리가 나아진 것은, 예, 지금이 너무 어려우니까 사람들이 야, 설마 이보다도 더 어려워지겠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보다는 나아지겠지. 예, 그런 것들이 심리에 반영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 소비 심리가 개선된 거는요. 우리나라 소비 심리는 주가하고 똑같은 방향으로 움직여요. 그러니까 주가가 지난 삼월에 급락했다가 사, 오월, 뭐 유월까지, 유월 초까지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주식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주가 오르니까 기분 좋죠. 그다음에 주식 안 가지고 계신 분들도 주가 오르면 야, 경기가 회복되는 거구나.
실제로 막 식당이나 아니면 강원도 호텔 이런 데 가면은 사람들이 네. 진짜 많아요. 정말 다들 돈 쓰러 나왔구나 이런 느낌이 들 정도거든요.
이 소비가 그 재고를 충분히 줄어들 만큼 그렇게 많이는 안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기업들 재고 쌓인 거 보니까.
그렇게 보면은 삼 분기 경기 지표는 이 분기에 비해서 더 안 좋은 방향으로 갈까요? 아니면 좋아진 심리가 좀 반영이 돼서 조금 더 나아질까요?
삼 분기는 좀 경제지표가 좋아질 거예요. 예, 이 분기가 워낙 급하게 떨어졌으니까 삼 분기에는 전부가 반등을 할 것 같습니다.
아.
삼 분기 반등하는 이유는 지금 오월 통계에서 보는 것처럼 소비가 개선됐죠. 재난지원금이라는 건 그거 저도 받아가지고 잘 썼습니다.
네, 네. 네.
아마 그런 것들이 소비에 지금 유월까지 영향을 줄 것 같고요.
근데 삼 분기까지는 이 분기에 워낙 급하게 떨어져서 삼 분기에는 반등할 텐데 과연 사 분기까지 그게 지속될 것인가. 사 분기에는 삼 분기 이렇게 증가하다가 사 분기에는 이중 침체까지는 아니더라도 저는 상당히 좀 둔화되리라 보고 있거든요.
어. 좋아졌다가 안 좋아졌다가 이렇게 계속 옆으로 기어다니면 안 될 텐데.
옆으로 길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여요.
어.
예, 그래서 삼 분기 경제지표가 좋아진 거를 이 분기 주가가 미리서 반영했고요. 사 분기에는 생각보다 안 좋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삼 분기 주가는 예, 저는 생각보다 많이 떨어질 것이다. 예, 그리고 우리나라 코스피를 보면요. 크게 보면은 천팔백에서 이천이백 정도 음. 박스권 장세다. 올 한 해를
이번에 오른 게 고점이란 말씀이시네요.
예, 영 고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유월 초에 이천이백십칠까지인가 올랐는데요. 삼 분기까지 보면 이미 주가가 고점을 치고 지금 서서히 조정 국면이 들어섰다. 예, 그런데 지금은 경기하고 유동성의 충돌이죠. 지금 유동성은 사실 너무 많거든요. 우리 그 단기 부동자금이라고 그러는데 지금 사월까지밖에 발표가 안 됐는데 무려 천백칠십 조예요. 엄청난 돈이죠. 예, 그 돈들이 일부 그 주식시장으로 들어오면서 예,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을 사면서 이렇게 올렸는데요. 문제는 이 주가가 오른 만큼 경기가 뒷받침해줘야 되는데 지금 모든 경제 지표들이 그걸 뒷받침 못 해주고 있거든요. 산업활동 동향 그렇고, 예, 특히 우리 주가하고 상관계수가 가장 높은 게 일평균 수출입 동향이에요. 근데 유월 보니까 십육억 이천만 달러 일평균 수출이 작년 유월보다 무려 십구 퍼센트가 감소했어요. 근데 우리 주가하고 이 일평균 수출입 동향하고 거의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데 이게 하반기에 크게 개선돼야 될 텐데 제가 하반기를 예상해 보더라도 뭐 십오억 달러, 십육억 달러 지금 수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거든요. 그래서 주가가 주춤거리면서 경기가 따라오기를 기다리는 국면인데, 근데 경기가 못 따라오면 주가가 경기 뒤로도 일시적으로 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뭐 삼 분기 중후반쯤 가면은 지금 우리가 지금 최근 그 삼 개월 동안 주가가 오르니까 떨어질 것이라고 생각하는 분이 많이 줄어들 것 같은데요.
삼 분기 중후반이라고 하면은 팔, 구월.
팔, 구월이죠. 예, 예.
네.
예, 그리고 이제 가장 그 중요한 게 우리나라 중소기업들 굉장히 어렵거든요. 예, 그동안 미국 같은 데는 미국 정부가 중소기업한테 삼천오백억 달러를 지원해 줬어요. 그게 칠월로 끝나거든요. 근데 그걸로 중소기업들이 버텼는데, 근데 가계가 소비가 줄어들다 보니까 지금 기업 매출이 줄어들고 아마 삼 분기에는 기업 파산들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이제 부도가 나는 기업들이 속출하더라도 이제 증시에서 잘 나가는 기업들은 계속 잘 나가지 않을까, 이런 양극화가 벌어지지 않을까.
뭐 계속 양극화가 벌어지고 있고 앞으로 양극화가 벌어질 텐데요.
근데 에스앤피 오백 기업 미국 보니까 고용 창출 비중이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근데 중소기업에서 많은 근로자들이 해고당하면 소비가 줄어들고요. 에스앤피 오백 기업들이 만들어서 파는 상품 수요도 줄어들 거거든요. 그래서 이 기업들 이익도 예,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런 파산 소식이 나오면 이 심리에는 정말 악영향이긴 해요.
그래서 상반기에는 소비 충격이었다면 하반기에는 기업 충격, 예, 기업 파산 충격 이런 것들이 한번 올 수가 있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은 이제 사람들 머릿속으로 아, 경기가 안 좋은 건 다 알아, 알고 있고, 하지만 이 주식은 특히 이 기업은 괜찮은 기업인 것도 알아 해서 주가가 조금 출렁일 때 또 사고, 그렇게 매수세가 받쳐지면서 다시 좀 올라가고 올라가고 이런 양상이 펼쳐질 수도 있지 않을까요?
지금이 이제 그런 국면이거든요. 그래서 유월 초에 코스피가 이천이백십칠까지 올라갔죠. 지난 그 사월, 오월까지 주가 큰 폭으로 상승하신 분들이 돈 유동성이 많기 때문에 주가가 안 떨어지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지금 계속 그 주가 조정 국면에 들어서는데요. 근데 실망할 때가 한번 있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한 번의 충격은 더 남아있다. 물론 이런 충격이 왔을 때 또 우리가 금융으로 수익을 누릴 수 있는 거 좋은 기회지만은 예, 지금은 그래도 조심스럽게 리스크 관리를 해야 할 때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인버스로. 지수에 투자하는 투자자들이라면 어떤 식으로 좀 전략을 가져가야 될까요?
지금은 저는 인버스 투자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사실 저도 개인적으로 지금 인버스를 꽤 가지고 있고요.
어.
근데 제 전망이 틀릴 것 수도 있으니까 예, 저는 항상 위로 올라가는 것도 같이 투자하거든요.
음. 위로 올라가는 거는 뭘로 투자하세요? 선물로 하세요?
개별 종목, 예, 좋은 종목, 예, 지금 최근 상승을 주도했던 종목들,
아, 개별 종목으로 상승에 투자하고, 아, 네이버, 카카오 이런 걸로,
예, 엘지화학 같은 거, 뭐 최근에 많이 올라갔던 거, 예, 예.
엘지화학 뭐 그런 걸로 롱을 하고, 인버스로는 숏을 하고.
근데 지금 뭐 저 개인적으로는 숏 비중이, 인버스 비중이 조금 더 높습니다. 근데 저는 저 인버스는 투자하기는 하는데 뭐 올해는 가지고 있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주가라는 거 장기적으로 보면 오르니까 인버스는 오래 가지고 있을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인버스 제가 샀더라도 만약 제 생각이 틀리면은 예, 저는 그냥 손절매를 합니다.
음, 지금 이제 이천백 대에서 어, 예를 들어 인버스에 들어갔어요. 그러면은 한 이천만 빠져도 사실은 오 퍼센트 이상 빠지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럼 오 퍼센트 수익이 날 수 있다는 얘기인 건데, 그러면 그렇게 하고 딱 매도하고 이런 식의 전략을 취하면 안정적일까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이, 저는 인버스 저 목표 수익률이 오 퍼센트인데요.
하지만 그렇게 안 하시는 거죠. 아, 인버스로 딱 오 퍼센트 좀 안정적 수- 투자를 하려고 하시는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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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뭐 구월에는 주가 지수가 생각보다 많이 떨어질 수 있다.
어쨌든 구월 초에 정말 지수가 그렇게 폭락까지 가려면 사실 트리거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기업 파산, 그 다음에 기업 수익 악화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또 한 가지 더 봐야 될 것은 세계 주요 연기금이 크게 보면은 주식 사십 퍼센트, 채권 육십 퍼센트 이런 비중으로 가지고 가고 있거든요. 그동안 그 사, 오, 유월 달에 주가가 워낙 많이 오르다 보니까 이 주식 비중이 그냥 높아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주식을 팔아야 돼요.
팔아야겠네요. 어. 국내 기관들은 지금 주식 진즉에 다 삼월 폭락장에 매도하고 지금 가만히 있는 거 아니에요?
저도 여러 그 뭐 자산운용사, 그 다음에 기금들 자문위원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못 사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이 차 충격이 그렇게 크지 않고 잠깐 머뭇하다가 쭉 올라가는 국면이 되면 못 들어간 개미들은 그때라도 들어가야 되는 건가요?
가장 좋은 거는 그냥 매달 조금씩 사는 거죠. 사더라도 삼 분기는 저는 칠월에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뭐 팔월에 삼십 퍼센트, 구월에 오십 퍼센트 이 정도 나눠서 저는 사시는 게, 예.
아, 구월에 더 조정을 받을 테니까 구월에 좀 더 매수를 하는 전략을 취해라.
예, 예, 예.
정말 본질적 가치로서 주가, 주식 종목을 봤을 때 지금 개인의 힘으로 이렇게 예상보다는 더 많이 올랐다곤 하지만, 그리고 더 가파르게 올랐다곤 하지만, 그러면 코스피나 코스닥이 주가가 거품이냐?
뭐 우리나라 주가가 거품인 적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저는 우리 주가가 명목 지디피만큼 성장하는 게 적정하다. 예, 그걸로 보면은 우리 주가가 한 이천삼백사십 정도가 현 수준의 적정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보면 저평가돼 있죠. 예, 그런데 이제 단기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주가와 관계되는 선행지수 순환변동치, 그 다음에 일평균 수출, 그거 보면 지금 괴리가, 거리가 좀 멀어졌다는 거죠. 그 괴리만큼 좁히는 과정이 아마 삼 분기에 진행될 거라는 겁니다.
내년을 상상해 보면은 전년 대비 최고의 실적이 또 나올 거가 상상이 되거든요.
올해 이제 워낙 수준들이 낮아졌으니까 내년에는 예, 증가율로 보면 굉장히 높게 나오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이엠에프가 올해 그 마이너스 사 점 구 퍼센트 성장한다고 예상하면서 내년에는 오 퍼센트 넘게 성장한다고 보고 있거든요. 기저효과죠. 그래서 내년에는 모든 경제지표가 코로나만 계속이 안 된다는 전제 조건 하에서 내년에는 경제지표들이 증가율이 굉장히 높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마-, 많이 풀린 자금이 결국에는 이제 인플레이션으로 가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도 있어요.
예. 지금 우리나라는 인플레보다는 디플레가 더 우려되는 상황이고요. 근데 지금 미국 경제학자들 사이에 인플레이션 논쟁이 굉장히 심화되고 있거든요. 근데 그게 저는 일, 이 년 이내에 발생하는 일은 아니고요. 한번 이 년 이후에는 우리가 한번 인플레 문제를 심각하게 고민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주가는 경기에 선행한다고 봤을 때 주가는 전년 대비 증가율이, 기업 이익 증가율이 굉장히 좋아질 내년 이 분기를 생각하면 주가는 막 내년에는 날아가지 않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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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년은 저 주식시장 상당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올해 그 주식을 사가지고 내년까지, 예, 기다리는 해다.
이왕이면 조금 더 빠졌을 때 들어가는 게 좋으니 그 조정장을 좀 보고 혹시 조정폭이 크지 않으면 사 분기에는 들어가야겠네요.
예. 예. 제가 저 여러 군데서 지금 삼 분기 주가가 좀 많이 떨어질 수 있다 이렇게 전망하는데 지금 안 떨어지니까 많은 분들이 너 틀린 이야기 하고 있는 거 아니냐. <laughs> 예.
근데 여전히, 여전히 지금 구월에, 구월 초에 조정이 있을 수 있다고 보시는 거잖아요.
물론 제가 틀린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한번 좀 예, 지켜볼 필요가 있었고요.
최근에 동학개미들은 진짜 공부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약간 선제 반응을 하는 측면이 있어서 반응이 빨라지고 증폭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요.
예, 정말 그 공부를 많이 하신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요. 제가 한 유튜브 방송에서 제가 주가를 단기적으로 볼 때 호주 달러하고 스위스 프랑 상대환율을 본다. 이게 우리 주가하고 상관계수가 굉장히 높고 거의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거든요. 우리 주가하고 일일 선행이에요. 그러니까 호주 달러가 강세면은 세계 금융시장이 안정적이다. 스위스 프랑이 강세면 불안정적이다. 호주 달러가 강세면은 야, 오늘 우리 주가 오른다. 그런 이야기를 한번 했더니 많은 분들이 네, 그걸 많이 보신다는 겁니다.
정말 교육하면 한국인 것 같아요.
예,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올해 전망을 천팔백에서 이천이백으로 보셨지만 내년에는 더 좋아질 걸로 예상하시는 거죠.
내년에는 그 계단이 한 단계 올라가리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얼마나 <laughs> 올라갈까요?
예, 저는 그 우리나라 명목 지디피 대비 이천삼백사십이 적정 주가니까요. 뭐 그것보다는 최소한 높아야 된다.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이 주가 보면은 명목 지디피 위에 있다 밑에 있다 그러는데 지금 밑에 있거든요. 근데 그 위에 있을 가능성이 내년 하반기다.
네, 전고점 돌파한다는 거네요.
이천십칠 년에 이천육백, 칠백 그 사이였었거든요.
아, 네네네.
뭐 거기까지는 내년에는 좀 어렵지만은. 예.
음. 네, 지금까지 김영익 서강대 겸임교수님 모시고 말씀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